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로 시작합니다. 기독교가 분명히 복음과 교리와 여러 가지 신학적 입장에 서야 되는 건 분명하지만 이천 년 기독교 역사에서 신학과 교리가 기독교를 하나 되게 한 것은 아니에요. 기독교가 하나 되게 하는 것은 성령이 그렇게 하시는 거고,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랑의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이 하나를 이룬 겁니다. 이건 뭐를 이야기하느냐? 교리는 성격상 어, 옳고 그른 것, 그리고 어, 우리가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그렇지 않는 것, 죄냐 의냐, 선이냐 악이냐, 이런 걸 분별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그룹으로 나눠지죠. 그러다 보면 그것이 교리적으로 뭉치면 교파가 돼요. 한번 교파로 이제 흩어지게 되면 다시 모이기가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 카톨릭은 카톨릭 교리만 계속 전승을 해요. 그리고 동방종교는 동방교회 교리만 전승하고, 루터교도 마찬가지고, 예를 들면 장로교도 성공회도 그러고 감리교, 침례교. 제가 제이 종교개혁을 위한 신학을 섭렵을 하면서 놀라운 사실은요, 바로 옆 동네에서 뭐를 일어난지 기독교가 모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교단에서 너무나 상식적인 거를 다른 교단에서는 까막눈처럼 몰라요. 내가 깜짝 놀랐어요. 심지어 성경을 진리로 한다는 개신교 안에서도 교파 간의 교리라든지 영적 전통이 너무너무 달라가지고 아예 까막눈이에요. 왜냐하면 신학교 교수들이 전혀 다른 교단에서 이루어진 일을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심지어 에큐메니칼 운동이라고 하는 그룹에서도 똑같아요. 에큐메니칼 하자고 하는 그런 어떤 신학적인 입장만 갖지 안에 대해서 전혀 알려고 하지도 않고, 복음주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 외에는 너무 판이하고요. 오순절 그룹도 그래요. 오순절 운동한다는 그 공통점 외에는 안에는 너무 다른 거예요. 그럴 수밖에, 다른 것 때문에 교파가 만들어졌는데, 그럼 이거 어떻게 하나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늦은 비 성령 시대 교파를 허물어버리고 있어요. 국가의 장벽이 깨지기 때문에 교파가 깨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역, 인종, 그다음 문화 모든 게 깨지니까 점점 이렇게 교파가 깨지죠. 깨져가지고 두 개 교파만 남죠. 그리스도를 섬기는, 성령을 따라가고 성경을 믿는, 그래서 마지막 때 휴거할 성도를 산출하는 교파하고, 이제 장차는 세계 평화를 이야기하면서 여러 종교들과 이제 종교 다원주의로 가고 종교 혼합주의로 가고 종교 이제 그, 그 평화주의로 가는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휘하로 들어가는 이제 기독교 두 개로 이제 나누어지면서 하나님이 이러한 역사를 일으킬 겁니다. 그래서 지난 어, 기독교 국가시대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서 거의 한 이천 년 역사까지 일어난 건 다 교파교회였거든요. 근데 이거를 하나님이 지금 와해시키고 있어요. 대표적인 것이 뭐냐? 유튜브라든지 인터넷을 통해서, 그리고 어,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서로 교류하면서 이것을 와해시키도록 하나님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복음과 성령과 그리고 어, 성경, 그리고 그 영을 따라 사는 겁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서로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않도록 주의하라. 교회 안에서 문화적인 문제로 갈등이 생기면 서로 비판해요. 서로 옳다고. 심지어 교리적 문제도 그럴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서로 비판하거나 서로 부딪힐 것을 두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서로 시험 들게 하니까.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 위에 속되다. 그러면 여기서 문제는 교리 문제가 아니에요. 성경 해석 문제도 아니고 뭐냐, 속된 것 그러면 우리가 피조물을 말하는 거죠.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 우리가 소유하는 여러 가지 이 식물이나 동물이나 광물이나 이런 피조물 자체를 이야기하는데, 특별히 여기서는 먹는 거, 어, 그 이야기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 입는 거라든지 이제 그런 이야기들 하는 거죠. 날짜에 관한 거, 그것도 피조물이니까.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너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사랑으로 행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뜻으로 해도 상대방의 곡해가 되면 상대방을 근심하게 한다는 거죠. 근데 그 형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은 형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음식으로 그 형제를 망하게 하는 겁니다.
이런 걸 보면 초대교회가 상대방에 대해서 얼마나 배려를 했는가 놀라울 정도예요. 음식 문제로 시험 드는 것마저도 배려할 정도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지도를 했다는 거. 그러니까 이런 강력한 거룩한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 세상과 구별된 공동체가 그 로마 황제의 그 엄청난 핍박을 이기고 살아남아서 거꾸로 로마 제국을 복음화시킬 수 있다는 걸 알게 돼요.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구체적으로 알지 못하면서 초대교회가 로마 제국 복음화시켰다. 오늘날 우리가 전 세계를 복음화하자. 구호만 그냥 따오는 거예요. 우리가 전 세계를 복음화하려면 오늘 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 교회가 얼만큼 높은 수준의 도덕성과 그리고 말씀의 파워와 그리고 영적인 그런 기름 부음이 필요한가는 별로 생각지를 않아요. 그래서 온 누리에 선교사를 파송하면 종말이 온 줄 알고 착각하죠. 그런 생각을 십구 세기 말에도 했어요. 그때 서구라파 기독교 국가가 오대양 육대를 다 점령했기 때문에 실제로 다 점령했어요. 그러니까 종말 온 거죠. 그렇게 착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군사력 가지고 자본주의 자본 가지고 그리고 서양의 과학문명 갖고 지배를 한 것을 세계의 선교가 끝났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십일 세기 초엽에는 이제 거꾸로 이제 동성애가 합법화되고 기독교가 이제 쪼그라드니까 거꾸로 이제 적그리스도 체제가 왔다고 또 종말이 왔다고 이제 반대로 또 이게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러질 않아요. 하나님은 지구상에 있는 팔십억 모두가 예수의 복음을 듣게 하세요. 다 믿는다는 이야기 절대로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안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거 못 믿겠다고 거부를 하는 세력과 거기에 목숨 거는 그룹으로 이제 점점 두 개로 쪼개져 간다는 겁니다. 교회도 두 개로 쪼개져 가죠. 인본적인 기독교와 성령을 따르는 기독교로. 그래서 세계가 두 쪽으로 쪼개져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두 쪽으로 쪼개진 게 아니고 제삼지대가 많아요. 예수의 복음을 듣지 않는 지대가 얼마나 많은데요. 팔십억 가운데 아마 절반 이상이 될 거예요. 특별히 서구라파마저도 이제 기독교가 초토화돼서 복음을 못 듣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무슨 종말이 옵니까? 여러분, 제삼지대가 있는 한, 이방인 지대가 있는 한 주님 오실 수가 없어요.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명확히 거부하는 적그리스도 세력을 주님이 오셔서 심판을 하지, 육육육 입맞은, 그리고 성령을 따라 거룩하게 산 사람을 휴거시키지, 제삼지대 사람에 대해서는 성경에서는 아주 극히 소수가 천년왕국에 들어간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숫자가 천년왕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복음을 듣지 않는 이 제삼지대가 줄어들어야만 주님 오시는 거예요. 이게 명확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무슨 이야기하고 논쟁을 한 겁니까? 먹는 것 갖고. 그러니까 이제 먹는 것에 대한 하나님 나라 정의를 하는 거예요. 먹고 마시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아니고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이야기예요. 또 그런 이야기야. 이날 저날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의 임재 가운데 드리는 예배가 중요하다. 굳이 말하면 그렇게 또 날짜로 하면 이야기를 할 거예요. 만약에 직업을 여기다 적용하면 모르겠어요. 아, 이 직업 저 직업이 좋은 것이 아니라 정말 빛과 소금으로서 그리스도를 증언할 수 있는 그런 직장이 좋은 거다. 말하자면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 이 직장 저 직장이 죄냐 의냐 그게 아니잖아요. 이날 저날이 죄냐 의가 아니고 이 음식 저 음식이 죄가 의냐 아니거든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느냐 없느냐, 아, 이제 그런 문화적인 문제라는 겁니다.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먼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지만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는, 뭐래요? 도덕성과 그 거룩함과 그리고 사랑으로, 남을 배려함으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 동성애 차별금지법 때문에 이 정치 세력하고 시민 세력, 그 다음에 여기 어떤 이데올로기 세력과 싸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는 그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고 얼마든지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 앞에 돌아오게 해야 되거든요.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화평의 일은 교회 안에 서로 하나 되는 거고 서로 세워주는 거, 덕이란 건 강건케 한다는 거죠. 우리가 덕을 이렇게 도덕적으로 해석하는데 이게 아니라 영적인 어떤 강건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음식, 옷, 뭐 집, 더 나아가서 이제 우리가 하는 어떤 그 취미, 어, 여러 가지가 있겠죠. 날짜, 뭐 직업, 이런 여러 가지 것으로 죄는 아닌데 사람들의 시험 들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아주 중요한 원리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 선지국이 레위기에서 피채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예를 들면 계명이다. 그래서 선지국을 먹지 말아야 된다는 사람은 선지국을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 먹으면 그 사람 죄예요. 근데 선지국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 이 시대에 영양보충해서 우리에게 준 음식이야. 그 사람은 그것에 따라서 먹으면 돼요. 그런데 둘이 싸울 때 선지국 안 먹는 게 낫다, 그 이야기입니다. 이게.
한쪽에서는 어때요? 장어 같은 거 지름이 없는 것을 먹으면 그거 안 된다. 레위기에서. 한쪽에서 무슨 소리냐? 우리의 그 보약인데 이게 장어를 열심히 먹는다. 근데 두 사람이 같이 있을 때는 장어를 안 먹는다. 말하자면 그런 겁니다. 이게. 네. 얼마나 초대교회가 상대방을 시험들지 않기 위해서 문화적으로, 윤리적으로 삶 속에 배려를 했는가 바울의 글 속에 나옵니다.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상대를 시험들지 않게 하는 것. 저는 예전에 이거를 좀 무시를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 와서 육신이 아니라 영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으로 양육을 하려고 보니까 시험 들게 하면 그 사람이 시험 들어서 옛사람을 쫓아가지고 육신으로 가버려요. 그러니까 시험 들게 하면 안 돼요, 이게. 어. 시험 들면 그냥 옛사람이 발동하거든요. 에이, 교회 안 나갈란다. 그 목사 못됐어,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가급적 정말 사랑으로, 그리고 그 사람 입장에서. 근데 이제 지금까지 왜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그 강경 드라이브를 했냐? 사람들을 전도해서 예배당에 채우는 게 영혼구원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 안에 엄청난 허수가 있었던 거예요. 육신으로 살다가 자기는 천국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마지막 그리스도 심판 때 지옥 간 인간들 너무너무 많았던 거예요. 교회에다 데려나면 구원이라고 생각했잖아, 목회자들이. 그러니까 무리를 한 거예요. 수산박 가르지 않고 예배당 키우고 사람들 데려놓으면 그 사람들은 다 천국 갔다. 자기가 하나님 돼가지고 카운팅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데 그거를 그냥 허락하신 것뿐이에요. 여러분 보셨지만 성경에 있는 죄 짓는 자, 그 사람은 지옥 간단 말입니다. 습관적으로 죄 짓고 짐짓 죄 짓고 반복적으로 죄 짓는 사람 지옥 간단 말입니다. 변명할 길이 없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교회에 얼마나 수두룩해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필요한 부분만 뽑고 나머지는 버린 거예요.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이게 뭐겠습니다. 아, 선지국 먹으면 안 돼. 그러면 그 믿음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먹어야 되는 거예요. 선지국 먹어도 돼. 그러면 먹으면 돼요. 어, 그 믿음이니까. 근데 둘이 충돌할 때는 어떠냐? 먹지 말라 그 이야기예요. 이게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이 사랑의 어떤 그 윤리, 대단한 겁니다, 이게. 누가 이런 생각을 했겠습니까? 율법적 사고를 가진 것으로는 이런 해답이 나올 수가 없어요. 먹은 것이 예를 들면 yes, 안 먹은 것이 뭐 이렇게 no, 둘 중에 하나로 결판이 나는 거지. 둘 다 갖다 옳고 둘이 충돌할 때는 먹지 말라. 아주 탁월한 어떤 해법을 이야기하잖아요. 우리 문화 문제에 대해서. 어, 성경에서 말한 계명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진보주의자들은 이걸 전부 문화로 다 고쳐버리는 거야. 상대주의로. 악한 자들이 이거. 그러면 제가 늘 이야기하죠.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여덟 가지 죄목으로 마지막에 하나님 심판하는데 심판의 근거가 사라져본 거야. 상대주의가 돼버리면. 그러면 하나님이 재판하다가 헷갈리는 거야. 동성애자, 이십 세기 이전에 동성애자는 지옥 보냈는데 이십 세기 이후에 동성애자는 말하자면 천국을 보내야 되는 그런 넌센스. 응. 이십 세기 이전에 예를 들면 불륜을 저지른 사람은 전부 지옥 보냈는데 이십 세기 이후의 사람들은 불륜을 저질러 천국을 보내야 되잖아. 죄가 아니니까. 그런 법이 어디 있어요. 제가 성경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갖게 된 것이 차별금지법 하면서 죄에 대한 개념을 하면서 제가 성경에 대한 절대적 신뢰를 다시금 하게 됐어요. 음. 왜냐하면 죄란 것이 흔들려 버리면 하나님의 심판이 흔들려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이 흔들려 버리고 성령 안에 거룩하게 사는 게 다 흔들려 버리잖아. 죄 기준이 달라버리니까. 그러지 않습니까? 어디는 죄인데 어디는 죄가 아니어버려요. 문화 문제는 안 그래요. 아시겠죠? 예. 자기가 옳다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다. 참 바울이 이야기해도 이거를 뒤집어서 이야기해요. 자기 옳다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는 사람은 불쌍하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가. 자기 옳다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제사 음식은 먹으면 안 돼. 저거는 우상한테 절하는 거야. 그런 한마디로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그걸 먹었잖아요. 분명히 그 제물은 죄라고 이야기해놓고 그거 먹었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정죄를 당하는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 마귀의 참수를 받아요. 음. 술 먹으면 안 돼. 자기는 이제 그런 어떤 가치관을 가졌잖아요. 그러면 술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 성경을 몰라가지고 술 먹어도 돼. 술 먹잖아요. 그 사람은 주님이 봐줘요. 술이 죄인지를 모르니까. 그러다가 어느 날 성경 공부하다가 술 취한 자는 지옥 간다는 이야기를 명확하게 배웠어요. 그러면 이제 술 먹는 건 죄잖아요, 이제. 그래서 술 먹는다. 그러면 주님은 넌 죄 졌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술 먹는다. 술 취한 자다. 그럼 지옥 가는 거지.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응.
근데 우리는 교회에 등록하고 봉사를 하면 천국등기 준 것처럼 목사들이 천국등기를 또다시 이렇게 팔고 있어요. 옛날에는 교황이 팔았는데 지금 목사들이 파는 거야. 왜냐? 그렇게 해서 교회를 부흥시키려고. 가톨릭 교황이 면죄부를 팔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수많은 교인들의 돈을 뜯어내듯이 오늘날은 그걸 교회 부흥의 수단으로 써요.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한 것이 다 죄니라. 자기 믿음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자기 믿음대로 사는 것을 우리가 알았으면 존중해 줘야 돼요. 음. 자기가 그 믿음대로 살고 있는데 어떻게 해요? 그 대신 여러분이 사랑으로 기회가 되면 성경 공부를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그 믿음이 잘못된 그 믿음 자체를 바꿔야 되거든요. 그러고 나서 거기서 살게 해야 돼요. 이게 술 갖고 뭐라고 하는 사람들 그냥 여러분 공개적 논쟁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성경을 가져와야 되거든요. 이제 성경을 해석하는데 진보적인 사람들 이거는 고대의 문화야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또. 그러면 이제 보수적인 사람 아니야 이게 성경 말씀이 무슨 소리냐 논쟁하지 말고 제가 이야기했죠. 죄 이야기 나오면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부터 피해야 돼요. 하나님이 여덟 가지 제목 갖고 심판했는데 그 여덟 가지 제목이 성경에 나오는 십계명이고 예수님 말씀하신 그리스도의 법이고, 그런데 그 계명이 바뀌면 천국에서 어떻게 시대마다 심판을 하냐? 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부터 십일 절에 있는 이 죄 짓는 자 지옥 간다는, 하나님 나라 못 들어간다는 이야기를 지켜야 되겠지? 그래서 제가 성경의 어떤 그, 그 영감설 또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란 거를 역설적으로 계시록부터 제가 끌어온 거야. 죄 문제부터. 음. 대부분은 그렇게 않거든요. 너 육 일 창조 믿냐 안 믿냐 뭐 이거 갖고 시작을 하는데 계시록부터 끄집어 오는 것이 참 지혜로운 방법이에요. 왜 그러냐면 죄 문제는 구원 문제와 연결되어 있잖아요. 붙어 있어요, 계시록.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참 필요하다는 걸 제가 차별금지법 참여운동하면서 참 내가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더욱더 제가 성경의 하나님 말씀에 대한 절대 불변의 신뢰를 갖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다른 거는 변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율법, 그리스도의 율법, 영의 생명의 법 절대로 안 바뀐다. 음. 문화적인 건 바뀔지 몰라도 이제 여러분에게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서 제가 그 느끼는 거는요, 정말 이 시대는 육신과의 싸움이고 옛사람과 싸움이고 세상과의 싸움이에요. 세상에서 하는 그 풍조, 그것이 옛사람으로 굳어지고 그게 육신적 삶을 합리화시키는, 그걸 막을 수 있는 길은요, 성경 갖고 안 돼요. 성경 이 차적인 거예요. 철저하게 성령 갖고 사는 사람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만 그 성령이 성경도 제대로 해석하게 하고 순종하게 만들어요. 이제 성경 갖고 오면 성경을 해석하고 싸워요. 어. 자기 해석도 다 다르잖아요. 있는 자리가 다르고. 그러면 이제 문제가 결판이 안 나요. 그런데 예수의 십자가의 복음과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서 성경 공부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이 세상을 분별하는 사람들이 돼야 되고, 더더욱 그 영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면 말할 것도 없어요. 영이 그 사람한테 이야기를 하거든요. 때가 되면. 어. 그래서 주님께서 그런 그 인도하심이 우리에게 있는 거. 그러니까 복음하고 여러분 성경을 다르죠. 복음이 성경 안에 들어가죠. 그렇잖아요? 이 복음하고 성경 달라요. 여러분 성령하고 그 영하고 역할이 다르다니까요. 성령은 성경을 믿게 하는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차라리 맞아요. 그리고 우리에게 믿음을 유지시키는 분이에요. 그래서 거룩하게 살라고 하는 분이지, 우리를 이렇게 정말 골치 아프게 하는 육신이나 옛사람, 그리고 세상, 뭐 율법, 원죄, 그리고 우리가 싸워야 할 이 사단, 뭐 악, 어두움, 뭐 이런 거 있죠. 어, 이단. 그, 그거를 여러분 이기는데 뭐로 이겨? 성경 갖고는 안 돼요. 지금은 피상적이어서. 어. 영으로 이게 알아야지. 딱. 꿰뚫어 봐야지. 그 영이 그 계시를 주는 거예요. 성령을 주는 게 아니에요. 성령은 성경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거야. 성경에 비춰보니까 저 사람 문제다. 그러면 뭐겠어요? 그 사람 말과 행위 갖고만 성경 갖고 비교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이 안에서 겉모습 쓰고 악한 그런 트릭을 쓰고 있는데 영을 알아야죠. 그게 이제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음, 엘리사가 어때요? 그 데리고 있었던 종 누구죠? 게하시가 한마디로 뇌물 먹은 거 알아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럼 그냥 문둥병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어, 엘리야가 적군이 어떻게 한 걸 알고 엘리사도 알고, 그런 탁월한 하나님의 종이 될 때 교회가 영적으로 성경에 승리하는 거 아니에요?
나는 인터콥이 중동 선교한다는 거 좋은 의미를 받아들였지만 근본적으로 생각할 때 나는 그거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영적으로 무지인 사람들을 완전 인해전술로 중동에 집어넣는 거예요. 물론 그 개인은 순종해서 가서 순교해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지도자라서 그러면 안 돼. 지도자 책임은 주님 분명히 물으실 거라고. 왜? 선교 단체를 부흥시키기 위해서 준비도 않는 사람들을 그냥 장렬하게 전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당사자는 복을 받아요. 아까 믿음의 원리에 의해서. 이게 하나님 뜻이다. 어, 인터급에서 말한 것이 너무 좋으니까. 자기는 가서 그 한마디로 순교를 해서 첫째 부활에 참여해요. 그러나 지도자는 전체적인 과정 속에서 수많은 문제 제기를 하는데 대안 없이 계속하면 하나님이 그거 심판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믿는 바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걸 존중해 줘야 되고, 그리고 믿음이 다를 때 이제 성경을 가지고 공통된 하나의 진리, 기반을 구축해야 되는데 이게 말같이 쉽지 않아요. 카톨릭 신자가 여러분 성경 들이고 공부하면 할 것 같아요? 처음부터 교황님이 그래버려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개신교 신자들 이야기하면 어때요? 성경이 그러잖아요. 앞으로 코리아 교회는 뭐 하겠어요? 성령이에요. 성령이 뭐라고 하시느냐? 그럼 논쟁이 되면요. 성경이 뭐라고 하시느냐? 그리고 또 이 해석의 문제는 그렇다면 우리가 이 시대에 사람들한테서 어떤 입장이 모든 사람들을 복음을 전하고 주님께 영광이 돌리겠냐? 삼위적으로. 삼위적으로 하면 결판이 나요. 그래서 우리가 지도자로서 삼위적 계시 훈련을 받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성령을 이야기한 것도 해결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성경으로 해결하고, 성경으로 해결 안 되는 건 이 사회적인 통념으로 딱 보면 해결이 딱 나요. 세, 세 개를 다 들이대면 해결 안 되는 문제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데 삼위적 계시와 삼위적 어떤 인식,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 기도하십시오.